약 오백 미터 전방에 팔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아유, 아우님! 아유, 오늘 더운데 그냥 출근한 거 아니잖아요. <laughs> 어? 어? 야, 또 어딜 갔길래 또 멋있는 사진을 보내려고 또 아우님 또. 어? 아, 존경합니다. 리스펙. 음. 아, <gasps> 오, 아이, 머리 스타일이 또 바뀌었는데? 왜 그래? 어, 근데 원래 사, 월, 원래 원래 아, 아이, 아우, 우리 사무국장님, 아우. <laughs> 아니, 아, 멋있네. 아, 어, 아니, 이거 아니, 스타일이 딱 스타일 좋네. 근데 수염 좀 길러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아니야, 아니, 아니, 일부러 일부러 기른 건 아니.